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어디에 왔냐면요, 언니랑 출출해가지고 편의점에 왔습니다. 제가 미국 편의점 구경도 해주고 먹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편의점 진짜 오랜만이에요. 먹을 거 진짜 많아요 여기. 여러분, 그 다른 편의점에 핫도그가 없는 거예요. 그 간 이유가 핫도그 때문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다른 편의점에 왔어요. 여기 사람이 꽤 많네요. 들어가 볼까요? 헉, 여기 핫도그 있어요. 자, 그럼 뭘 먹을지 한번 보자요. 먼저 간식을 한번 사보죠. 원래 언니하고 제가 beef jerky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언니하고 제 것 한 개씩 사고 과자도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Where are the crackers? They only have hot Cheeto lime. How much is this? 음. 여러분, 한국 과자도 있어요. 이거 핫치토 라임 하나 하고 간식은 이걸로 됐고 이제 핫도그를 사볼까요? 오, 와 대박. 한국 라면도 진짜 엄청 많은데요? 핫도그 맛있겠다. 전 여기 핫도그 때문에 오거든요. Excuse me? Can I have one big bite and two small Slurpee cups? 원래 이게 따로따로 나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핫도그를 이렇게 줬네요.
그 전엔 더 잘 나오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packaging 돼서 나와 있어요. And then I'll get Coke.
And you have to put the lid on and then put more.
Yeah. 와, 맛있겠다.
Eight forty-four.
Get two Slurpee straws.
Thank you.
Good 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편의점에서 왔고요. 이렇게 많은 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원래 먹는 대로 이렇게 한번 골라봤는데요. 진짜 이렇게 원래 편의점 가면 진짜 이렇게 사거든요. 제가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우선 이거 언니가 슬러피 하나 샀으니까 이거하고 beef jerky도 이렇게 하나 언니 거니까 언니한테 이거 먼저 주고 올게요. 자, 이제 먼저 이거 슬러피부터 한번 마실게요. 제가 편의점 진짜 오랜만에 간 거거든요.
Straw looks different.
Oh, really? Oh, maybe I got the different straw. 원래 이거 빨대 여기 끝에 뭐지? 숟가락처럼 돼 있는데 제가 다른 빨대를 가진 것 같아요. 무슨 맛을 했냐면요, 콜라하고 체리 맛을 같이 섞었습니다. 이게 슬러피라는 건데 슬러시 같은 거예요.
음, 정말 체리하고 콜라 섞으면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이 간식을 나중에 먹고 먼저 main dish 핫도그부터 먹어봅시다. 코로나 전에 먹고 안 먹어봤거든요, 핫도그를. 그때는 어떻게 팔았냐면 핫도그를 그냥 줘서 거기에 막 양파도 있고 relish도 있고 머스터드도 있고 다 거기에 있어서 그 자리에서 짜서 먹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따로따로 패키지 이렇게 되어서 주더라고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빵도 이렇게 따로 주고 핫도그는 이렇게 주고 뭐가 들어있냐면 마요네즈, 케첩하고 머스터드. 자, 이제 뭐지?
Beef jerky is so good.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핫도그를 여기에 넣고 헉, 진짜 맛있겠다. 소세지 큰 거 보세요. 대박. 소스들을 뿌려볼게요. 머스터드. 원래 양파도 넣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 더 맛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야. 마지막으로 마요네즈. 아 맞다, relish도 원래 넣어야 되는데 괜찮아. 이렇게 먹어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예쁘게 뿌리려고 하는데 별로 예쁘게 안 되고 있어요. 짜잔, 맛있겠죠? 저 진짜 이 핫도그 때문에 편의점을 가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Is it good?
음, 음.
It's good?
The sausage is so good.
Let me try some. Can I have some?
음,
Put it in the thing so I don't 흘려.
it's so good. 이렇게 먹고 난 다음에 슬러피 한 잔. 아, 이 맛이지.
Mm. I think you could just eat it with one 빵.
야, 빵이 근데 조금 퍽퍽하다, right?
Probably because it's packaged.
Yeah, it's packaged. Usually 이렇게 퍽퍽하지 않거든요. 한 입 더. 오, 오. 진짜 맛있다. 어떡해.
And then can you open the hot Cheeto? The jerky was really good. This is very good.
이제 간식을 먹어봅시다. 세븐일레븐 가면 꼭 이걸 사세요, 여러분. Beef jerky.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꼭 사야 돼요.
I think they have it in Korea.
Oh, really?
It's 육포, isn't it?
But I don't think they had it in like this shape, did they?
Oh, I don't think I don't think they have it like that.
Yeah, and the Korea's one doesn't taste like this. 진짜 미국 beef jerky. 하, 진짜 맛있습니다. 와, 이건 이건 찐이죠. 이걸 안 먹으면 됩니까? 안 되죠.
Mmm, it's oily and spicy.
It's very oily. I don't like that spicy.
Yeah, it's super oily. Yeah, but it's so good. Wow. 아, 그리고 한국에서는 원래 편의점 안에서 먹을 수 있잖아요. 막 테이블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테이블이 없어요. 그래서 편의점 안에서 못 먹거든요, 원래. 아, 있는 편의점들도 있는데 거의 없어요. 전 생각나요. 처음 한국 편의점을 갔을 때 그때 테이블하고 막 의자 있었을 때 진짜 신기했거든요. 테이블하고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 일본 편의점도 그렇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한국 편의점은. 자, 제 최애 과자 핫치토스! 저는 원래 핫치토스 regular 아니면 핫치토스 Puffs 아니면 핫치토스 Fries를 사는데 없더라고요, 이 편의점에서. 그래서 핫치토스 라임을 샀습니다. 제가 이걸 초등학생 때 이 맛만 먹고 그 다음에 중학생 때 핫치토스 Puffs를 진짜 좋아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생 되니까 핫치토스 Fries에 진짜 꽂혀가지고 그것만 진짜 먹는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근데 핫치토스 시리즈는 다 좋아해요. 이거 없으면 진짜 무슨 과자를 먹을지. 물론 과자를 많이 먹지만 그래도 이 과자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미국에 온다면 제발 꼭 먹어보세요. 제발 꼭. 근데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입맛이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Wow, I haven't had lime in forever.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Oh my gosh, lime is so good. 음, 진짜 매콤하면서도 많이 맵지도 않고 이거 진짜 하나 먹으면 또 찾게 되고 또 찾게 되고 진짜 계속 먹게 돼요, 이거는. 아, 핫도그 한 입 더 먹고 영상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시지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한 입 더 먹고 이것도 하나 더 먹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